예, 여러분 그 마마 마마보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습니까? 예, 우리 이제 남자들끼리 뭘 이야기하고 이렇게 할 때 뭔가 조금 이렇게 찌질해 보이면 아, 저거는 마마보이다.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곤 했는데요. 그 이제 인터넷에 쳐보니까 이게 인터넷 사전에 이게 나와 있습니다. 주체적으로 행동하지 못하고 어머니에게 의존하는 소년이나 남자. 예. 그러니까 소년만 마마보이인 줄 알았는데, 예, 다 커서도 이렇게 하면, 예, 마마보이라는 거죠. 마마보이의 비슷한 말은 치마폭 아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마마보이가 있으면, 예, 그에 해당하는 엄마를 가리키는 말도 있겠죠. 뭐가 떠오르십니까? 예, 헬리콥터 맘이 있답니다. 예, 아이가 어디서 무슨 일이 생기든지, 예, 헬리콥터를 타고 확 가가지고, 예, 아이의 모든 일을 해결해주는, 예, 헬리콥터 맘이 있다고 합니다. 아마 이 마마보이가 그런대로 잘 자라면, 잘 자라서 결혼을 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예, 공처가가 될 겁니다. 예, 어머니의 치마폭에 쌓였던 그 사람이 이제 아내의 치마폭에 살게 될 것입니다. 아, 로마 제국의 카토라는 마르쿠스 포르키우스 카토, 그래서 아마 이 카토가 로마 그 시대에 두 명이 나오는 모양입니다. 로마의 집정관이었는데 대카토라고 합니다. 이 사람이 이제 이런 우스운 말을 남겼습니다. 당시 자기가 이제 로마의 국가원수 집정관이었는데, 전 지중해를 지배하는 건 로마이고 우리 원로원은 그런 로마를 지배하는 패권자입니다. 하지만 우리 위에는 마누라라는 또 하나의 패권자가 있지요. 예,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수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예, 이 남자가 정신 못 차리면 항상, 예, 이런 말을 또 많은 경우에 듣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자, 여러분, 제가 서론에 왜 자꾸 이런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오늘 본문에 보면 여인들에 짓눌려 있는 한 남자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사사기 사장에 보면 이제 이 사장 전체가 이제 또 한 번의 사이클로 돌아가고 이제 또 이스라엘이 무너졌다가 하나님께서 새로운 사사를 세우시는 장면인데, 사장에는 놀랍게도 이스라엘의 사사들 중에 전무후무하게 여자 사사가 세워집니다. 그 여자 사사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예, 그렇죠. 여러분이 다 아시는 대로 예, 드보라입니다. 그 이름, 그 이름도 찬란한 드보라. 그래서 많은 신학자들은 여기 나오는 수많은 사사들, 많은 사사들 중에 여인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탁월하고 가장 하나님의 일을 잘 수행했던 그런 사람이다라고 다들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이 또 죄에 빠졌고 하나님이 가나안 족속에게 이 나라를 또 이렇게 넘겨주셨습니다. 본문을 보면 가나안 왕 야빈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가나안 왕 야빈이 자기 밑에 군대 장관 시스라를 이렇게 동원해가지고 이스라엘을 괴롭히기 시작했는데, 본문에 보면 철병거 구백 대가 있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 삼 절 말씀입니다. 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예. 이십 년 동안 그야말로 이스라엘을 못 살게 괴롭혔는데 이들은 획기적인 무기를 가지고 있는 족속이었습니다. 예, 철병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으로 말하자면 이 그 전력의 차이가 예, 월등하게 예, 난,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미국을 천조국이라 그러죠. 국방에 천조 달러를 쓸 수 있는 예, 그런 나라라서 그 미국과 어떤 나라가 싸움을 하겠습니까? 마치 그것처럼 당시에 이 철병거 구백 대라는 건 이건 뭘 다른 나라, 이 이스라엘이 조금이라도 저항해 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 그래서 이제 짓눌려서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살려달라고 부르짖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철병거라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아마도 당시에 청동기, 아직까지 청동기 문화를, 청동기 제품을 썼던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 사사기가 끝나고 왕정시대로 넘어가는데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과 요나단이 전쟁하는 걸 쭉 성경을 보면 그 이스라엘의 칼 딱 두 자루 있습니다. 사울 왕 하나 가지고 있고 요나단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이 왕정시대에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군대가 가지는 칼은 딱 두 자루, 철로 된 칼은 딱 두 자루. 근데 지금 이 수백 년 전 앞에 그들은 전혀 철기를 다루는 방법도 모른 채 이 가나안 왕 야빈의 그리고 그 군대 장관 시스라에 의해서 그 철병거 구백 대에 의해서 짓밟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또 떠나서 우상 숭배함으로 하나님이 그들을 이렇게 팔아버린 것이지만 그들은 너무도 고통스러웠겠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당시에 세워주신 드보라를 들어서 이제 이 모든 적들을 섬멸할 그 일들을 시작하십니다.
가나안 왕 야빈이 군대 장관 시스라를 통해서 이 전쟁을, 이 학대를 이루어내었던 것처럼 이제 사사 드보라도 이스라엘의 군사령관을 불러냅니다. 그 사람의 이름이 바락이라는 사람입니다. 육 절 말씀 보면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이 평소에도 군을 잘 지휘했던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납달리와 스불론의 만 명 정도를 차출을 해서 이제 가서 싸워라. 저 가나안 철병거 구백 대를 가진 저들과 싸워라. 하나님이 그들을, 그 철병거를 너에게 맡겨주셨다. 가서 싸우면 이길 것이다. 예, 그렇게 하나, 여호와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바락에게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자, 그렇게 드보라에 의해서, 사사에 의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바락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바락이 마마보이 짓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굉장히 이제 뒤에 가면 이 수치를 겪게 되는데, 자, 여러분 팔 절 말씀입니다. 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예. 그래도 이스라엘에서 힘 꽤나 쓰고 군대를 잘 다룰 줄 아는 사람이라서 만 명을 붙여서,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과 함께 전쟁터로 그 다볼산과 기손강으로 이스라엘을 보내려고 그러는데, 이 싸우기도 전에 이 군사령관이 지금 꼬리를 확 낮추는 겁니다. 저 못 갑니다. 왜 못 가는가 하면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왜 가지 않으려고 그러는지. 근데 겁을 먹었을까요? 그러니까 하는 말이 당신이 같이 가야 합니다. 이 당신이 누굽니까? 여자입니다. 아무리 사사지만 그 여인에게, 그 사사 드보라에게 당신이 같이 전쟁터에 가야 합니다. 나 당신 같이 안 가면 나 안 갑니다. 예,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마 이 말을 들은 드보라가 기가 막혔을까요? 하는 말이 어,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구 절 말씀에 그러나 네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그렇게 하고 이제 바락과 함께 이 사사가, 여인이 전쟁터로 같이 가게 됩니다. 이제 이 바락은 이 모든 전쟁을 다 수행할 텐데 그 수행하고 나서 영광을 얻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 드보라를 통한 예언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적장 시스라도 무너질 텐데 여인의 손에 무너지겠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 여기가 이제 십 절까지인데 여러분 이건 다 스포가 된 거죠. 예, 집에 가면 다 읽어볼 수 있습니다. 예, 뒤에 읽어보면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야, 어떻게 저 철병거 구백 대를 가진 사람이 여인의 손에 죽어나갈까? 예, 그건 이제 우리 다음 주에 예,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 바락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이 모든 전쟁을 다 수행하고 그 적들을 끝 다 깨부수고 끝까지 쫓아가다가 마지막에 그 적장은 여인의 손에 죽게 되므로 이 전쟁에서 바락은 어떤 영광도 차지하지 못하게 됩니다. 근데 이 본문을 가만히 보면, 야, 이 사람 왜 이럴까? 아니, 안 그래도 가서 그렇게 열심히 싸울 거 그냥 아, 내가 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라고 가서 싸우면 될, 모든 영광을 같이 얻고, 그 다음에 이 사사기에서도 얼마나 이 사람의 이름이 더 높아지겠습니까? 자기로 인해서 그 군대가 얼마나 큰 사기를 얻게 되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은 왜 못 간다고 처음에 그렇게 이야기했을까요? 근데 그 못 간다는 그 말에 가만히 살펴보면 이렇게 말하진 않았습니다. 이것은 승산이 없는 전쟁입니다. 적은 철병거 구백 대입니다. 적을 이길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열세라서 우리가 가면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패할 수 없기 때문에 가지 못합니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이 가지 못하겠다고 말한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다시 팔 절 말씀, 여러분 그 이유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팔 절입니다. 시작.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바락이 그 전쟁터에 가라는 명령 앞에 주저했던 이유는 누가 함께 가야 한다는 것입니까? 드보라가 함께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생각에는 드보라는 여인이고 그 전쟁터에 무슨 소용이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이 바락의 모습을 가만히 묵상을 해보면 바락의 관점은 완전 다른 것 같습니다.
적들은 드보라를 여인으로 볼 수 있지만, 그러나 바락은 드보라를 여인이 아닌 하나님이 세우신 사사로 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지금 저 여인을 사사로 세우셨고 이 혼란한 시기에 저 여인의 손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나라 사람들을 재판하고 계시며 저 여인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진다. 그럼 이 바락의 지금 생각은 무슨 생각인가 하면, 저 사사만 같이 가면 하나님이 반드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내가 확신할 수 있다. 저 사사가 같이 가야 우리가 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이다. 저 드보라가 같이 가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다 라는 그 확신으로 이 바락의 마음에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락은 지금 드보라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나와 함께 하셔야 합니다. 여기 당신이 나와 함께, 그 당신의 자리에 지금 바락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가시면 내가 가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가지 않으시면 나는 갈 수 없습니다 라는 그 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 볼 테지만 전쟁이 수행되어집니다. 모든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모든 전쟁을 이 사람이 군대를 끌고 다 수행했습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이 드보라의 예언대로 그 적장을 자기가 죽이지 못함으로 그 영광은 여인의 손에, 또 다른 여인의 손에 넘어가게 됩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렇게 열심히 드보라를 하나님처럼 존중하고 하나님의 대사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존중하고 그 수고로 이 전쟁을 수행한 이 사람, 야, 이렇게 성경은 몰라줄까? 사람은 몰라줄까? 그러니까 오늘 이 성경을 쭉 읽어가면, 그리고 많은 신학자들은 겁쟁이라고 이 사람을 치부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 신약 성경에 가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믿음의 사람들을 쭉 이야기합니다. 거기는 정말 믿음의 영예의 전당입니다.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이삭과 야곱, 그 구약시대의 믿음의 사람들의 명단을 쭉 이야기하면서 이것이 바로 믿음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그 믿음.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을 믿음장이라 그러죠. 여러분, 그 믿음장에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자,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입니다. 자, 띄워질 테지만 성경책을 찾으면, 예, 찾은 만큼의 대가가 있겠죠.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예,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을 쭉 이야기하다가 이제 사사시대까지 왔고 또 사사시대를 지나서 왕정시대까지 쭉 지나갑니다. 거기 보면 다윗도 나오죠. 여러분, 그 사사시대, 사사들의 이름을 몇 명 언급하는데 누가 나옵니까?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나옵니다. 그 다음 누가 나옵니까? 바락이 나옵니다. 그 다음 삼손, 입다, 그리고 그 위대한 다윗 왕까지 나옵니다. 여러분, 좀 전에 사사기의 문맥에 의하면 이 자리에 기드온, 드보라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개혁주의 성경 해석의 원리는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한다 하더라도 오늘 이 신약의 히브리서 저자가 누구를 지목하는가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신약시대의 사도들과 그 성도들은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서 이 드보라의 이 사건을 떠올리면서 언급하는 사람은 바락이었습니다. 그가 사사 드보라를 그렇게 존중하고 그 모든 영광을 다 빼앗기면서 자기에게 가진 그 영광은 아무것도 없이 그냥 수고하고 끝난 것 같지만, 그러나 그게 끝난 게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수백 년, 수백 년의 세월이 흘러 흘러 다시 그들을 언급하는데 하나님은 바락을 기억하십니다. 다윗과 같은 급으로 말씀하십니다. 그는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며 의를 행하며 약속을 받으며 불의 세력을 멸하며 칼날을 피하며 연약한 가운데 강하게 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쳤다. 이것이 바락에 대한 성경의 평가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사사기 사 장 전반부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 바락의 이 마음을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무슨 영화를 얻으려고 예수를 믿습니까? 우리가 어떤 성공을 얻으려고 여기 나와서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주의 일에 헌신을 하고, 하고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영광은 다른 사람이 가지라 하십시오. 영광은 얼마든지 다른 사람이 가져도 됩니다. 주의 일이 이루어지면 됩니다. 내 영광이 드러나지 않아도, 내가 그렇게 성공하지 못해도 우리는 주를 위해서 일할 것입니다. 우리는 주를 위하여 헌신할, 헌신할 것이고, 주께서 세우신 교회가 영광스럽게 되기 위하여 나는 낮아지고 내 이름은 묻혀지고 나는 비록 영광스럽게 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께서 승리하시는 그 일에 우리가 다 쓰임받게 되는 그 마음가짐으로 잘 준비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나중에 우리가 하늘나라 갔을 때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그 언저리를 잘 보십시오. 믿음의 성도가 거기 들어갈 때 하늘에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박수를 치며 환호하며 오라고, 네가 한 일을 하나님이 기억하신다고 그렇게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땅의 성공은, 이 땅의 행복과 이 땅의 편리함과 이 땅의 재물은 정말 한순간입니다. 병이라도 한번 걸려보십시오. 어떤가? 오늘 우리의 마음이 그런 세상의 허영이나 성공이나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 바락처럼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이 세운 사람을 존중하고 내가 가지는 영광 다 낮아져도 하나님의 승리가 있기 위해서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우리의 힘을 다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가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바락이 많아지는 교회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 영광을 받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교회가 아니라 영광과는 전혀 관계없는 바락과 같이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러나 하나님 당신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이를 충분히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마음 가지고 또 힘차게 기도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